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예. 자, 오랜만에 아주 커다란 걸 갖고 왔습니다. 최강 TopPlate 더블G 레볼루션 세트입니다. 좋았어. 그 전에, 예. 자, 여기는 어떤 게 지금 들어있을까요? 한번 자세히 볼까요? 아, 되게 커. 일단은 블레이즈 라이거 G가 들어있고요. 불 속성이래. 그 다음에 로키 골렘 G, 이렇게 두 개의 이제 팽이가 들어있고요. 트위저 프로라고 그래가지고 트위저도 이 G 시리즈가 나오면서 더 좀 바뀐 그런 트위저가 됐고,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 배틀필드, 이렇게 전체적인 운동장이 있고요. 경기장이 있고, 보우 스트라이커, 이것도 활 모양으로 바뀌었죠. 그 전에는 트위저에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었는데 마치 활처럼 파워업된 툴로 정확한 컨트롤과 스펙터클한 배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택 DC도 약간 바뀌었고요. 자, TopPlate G 시리즈 대결이 진행됨에 따라 새롭게 등장했대요. 시리즈로 보다 재밌고 흥미진진한 배틀을 즐길 수 있다. 자, 여기 이제 뉴 보우 스트라이크, 세 종류의 비트를 교환, 정교한 테크닉으로 스트라이크, 어택 DC 프로, 간편하게 장착, 기술적인 슈팅이 가능하고, 트위저 프로는 안정된 그립감, 파워 있는 와인더 슈팅이 가능하다. 자, 이렇게 됐고요. 한번 뒷면도 한번 보죠. 자, 최강 TopPlate 더블G 레볼루션 세트 박스 뒷면입니다. 파워업된 툴로 정확한 컨트롤과 스펙터클한 배틀, 다 봤던 거죠. 예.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네요. 보우 스트라이커, 어택 DC, 트위저, 좀 업그레이드된 그런 제품들입니다. 보우 스트라이커, 아, 보우 스트라이커구나. 어택 DC 프로, 트위저 프로, 스트라이커 배틀필드, 플레이어의 경기 운영에 따라 승패가 결정되는 공격형 배틀필드. 어택 존에 진입하면 보우 스트라이커를 이용하여 상대방을 공격한다. 이렇게 됐고요. 자, 블레이즈 라이거 G. 자, 이거는 블레이즈 라이거 G가 안에 있을 테니까 그거 볼 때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로키 골렘 G 이렇게 되어 있네요. 좋았어. 그럼 안에 내용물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봅시다. 구성 내용물 아주 간단하게 트위저 블랙 1개, 어택 DC 레드 1개, 보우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 배틀필드 1개, 블레이즈 라이거 G, 로키 골렘 G 1개. 좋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더블G 레볼루션 세트, 예, 전체 내용물 한번 꺼내봤어요. 야, 이거 배틀필드, 예, 이게 되게 크구나. 그래서 박스가 이렇게 크구나.
좋습니다. 자, 아까 봤던 것처럼 로키골렘 G, 예, 로키골렘 G가 있고요. 블레이즈 라이거 G 있고, 새로 나온, 예, 트위저 프로. 트위저 좀 작다. 그때는 저 뭐랄까 보우 스트라이커가 아니라 공격하는 것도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컸었는데 좀 조그맣고요. 그 다음에 보우 스트라이커하고 어택 DC가 같이 들어있네요. 자, 자세한 거는 하나씩 따로따로, 예, 설명을 해드리고요. 배틀필드, 이 박스만 해. 자, 이것도, 예, 하나씩 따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간단하게 더블G 레볼루션 세트 박스하고 내용물 한번 봤어요. 그래서 이제 각각 뭐 로키골렘 팽이, 트위저, 보우 스트라이커 이런 것도 자세하게 한 번씩 따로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강 TopPlate 더블G 레볼루션 세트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래핑맨토이 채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세요. 예, 감사합니다.